임영웅님이 콘서트에서 했던 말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마이크를 들고 멘트를 하는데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들 첫 장면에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수염은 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객석이 웃음 바다가 되는데요. 임영웅님 영상을 통해서 수염을 붙이고 등장을 한 것 같습니다. 팬들은 하하 하면서 웃음소리를 내는데요. 정말 트에 재치미가 넘치는 상황이죠. 팬들은 삐졌네 삐졌어, 너무너무 귀엽다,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 앞에서 깜짝 연기를 한 것입니다. 즉석 요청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요. 사극 톤으로 연기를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분명히 뭔가 카리스마 있게 말하는데 팬들이 막 웃어요. 명황제가 그렇게 좋으시면 나라를 통째로 갖다 바치시던지 부끄러운 줄 아시오. 근데 여기까지 하니까 팬들이 이제는 막 오 하고 환호를 보냅니다. 아까 웃던 거랑은 완전히 지금 반대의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라고 톤 연습만 했습니다. 표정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부끄러운 줄 아시오 하면서 좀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어요. 톤은 잘 됐는데 표정은 좀 힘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배우가 아니다 보니까 뭐 이렇게 연습도 했고 막상 나온 거는 한 십 분 정도인데 좀 오래 촬영을 한 것 같아요. 연기에 정말 진심인 걸 알 수 있고 그 뽕숭아학당에서 그 수염했던 것 때문에 많이 웃으시는 것 같아요. 프로 자체 약간 재치 있게 웃긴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예능이었으니까요. 영님이 정통 연기를 하면 굉장히 잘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녀오신 분들에 의하면 되게 잘했대요. 표정부터 딕션까지 완벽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좀 연기를 하는 임영웅님의 모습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어떤 분이 인천 송도 주차 상황 어때? 서울인데 그냥 지하철을 탈까 아니면 차를 가져갈까 고민 중이다 했더니 지하철이랑 가깝대. 지하철 타. 나도 지하철 여유있게 타려고. 주차가 역대급으로 힘들대. 지하철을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도 수원인데 지하철 이용하려고. 또 어떤 분은 광역버스 엠 육칠이사 하고 구체적으로 좀 알려줬네요. 일단 역대급으로 주차가 힘들다고 말 나온 거 보면은 되도록이면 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임영웅님의 콘서트 재오픈이 됐죠. 이미 시작하기 전부터 팬들은 심장이 터져나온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시간이 땡 되자마자 눌렀는데 대기가 일만 사천 명이었대요. 그랬더니 이제 팬들이 너 나보다 금손이다. 나는 구천대였어. 왜 안 줄어드니? 오늘은 내가 원어이다 하면서 글을 올렸는데 이거 실패했다는 거거든요. 접속 대기가 무려 지금 십만 명입니다. 어휴, 어마어마합니다.
그랬더니 맞다 맞다 네가 원어해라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나 오늘 겁나 빨랐다. 근데 천사백 명대 들어갔는데 포도알이 하나도 안 보였어. 자리가 없다는 얘기죠. 포도알이 하나도 안 보였어. 정말 빠르게 이제 클릭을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나보다 똥손 있니 하면서 대기 팔만 구천 명입니다. 와, 지금 이렇게 재예매 상황인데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대기가 있네요. 이렇게 팬들이 남은 좌석을 포도알, 포도알 표현을 하는데 하도 포도알, 포도알 하니까 이제 어떤 팬분이 옛다, 포도알 많이 많이 가져라 하면서 이렇게 포도 사진을 막 올렸습니다. 그래서 팬들이 막 재치 있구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또 어떤 분은 결국 못 가네. 혹시나 했건만 눈물바다가 막 나오고 있고요. 이제는 방법이 하나뿐인다. 시큐리티 언제 뽑아? 일당도 필요 없고 친절 끄당판 보여줄 수 있는데 이제 안전요원 보안에 지원을 하고 싶다는 얘기죠. 했더니 어 이거 맞다. 알바 뭔 뭐 가입해야 하나. 돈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 가게만 해주세요. 마감이야. 나 합기도 태권도 등록할 거야. 그래서 영웅님 경호팀 될 거야. 부럽지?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막상 이 안전요원분들도 영웅님 못 봐요. 그러니까 또 이게 객석을 바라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노래 부르는 임영웅님은 거의 못 봅니다. 영웅님 팬들과 소통을 할 때, 손잡을 때 그때 잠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경호를 해도 무대는 마음 놓고 볼 수가 없죠. 또 어떤 분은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나에게는 티빙과 인터파크가 있다라고 우는 이모티콘을 넣었네요. 어떤 분은 아싸 나도 있다. 일열이다. 나도 일열 있다. 안방 일열 이야기하는 거죠. 나 일열 예약했다. 화면을 위해서 티비 사러 간다. 치맥은 우리만 가능한 거야. 부럽지? 네이버도 있다며. 이거라도 없으면 유유하면서 서로 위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어떤 분은 이백 대가 있었는데 A석에서 하나 봤대요. 성공한 분이 있어요. 뭔가 이 층 자리긴 한데 그래도 처음 성공해서 심장이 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연석이래요. 했더니 맨 처음 댓글이 인증하고 글 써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못 믿겠으니까 빨리 인증해라 이거죠. 와, 이 층도 정말 엄청 치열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공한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그냥 다 누가 가져간 거 아니야 하고 이제 서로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인증을 한 사람이 좀 있죠. 또 어떤 분도 육백오십 대에 들어갔는데 자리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 티켓 예매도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를 좀 알 수 있죠. 또 일반인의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 아, 임영웅 콘서트 또 실패했다. 취소한 티켓도 보기 힘드네. 실패했어. 야, 임영웅을 효도하기 정말 힘드네. 포기하고 차라리 좋은 호텔 예약해서 마사지 받게 해드려야겠다. 무슨 표 한 장에 오십만 원이 거래가 되다니. 유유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또 와, 임영웅 티켓팅 자리가 있긴 하니 믿을 수가 없다. 예매가 왜 이렇게 힘들어.
또 어떤 분은 여덟 시 한 십오 분쯤에 임영웅 티켓팅 자리 다 나가고 없어요. 기다리는 사람 있을까봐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들도 다 지금 재오픈 된 걸 다 시도를 한 거예요. 임영웅 티켓팅 끝났어요. 기다리지 마세요. 여덟 시 십사 분입니다. 엄마 미안해. 또 임영웅 티켓팅 된 사람 있을까? 이백 번대도 못 잡았던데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앞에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렸다시피 성공하신 분이 있습니다. 임영웅 티켓팅 또 여덟 시에 딱 바로 클릭했는데 안 열린다. 또 어떤 분은 임영웅 콘서트 비행기 모드 안 먹히네. 뉴스 나고 고쳤나봐. 에잇 하면서 <laughs> 글을 남겼어요. 그쵸? 이미 뭐 뉴스에 나올 정도면 이미 많은 분들이 다 알았다는 거니까 나갔겠죠. 엄마한테 효도하려고 임영웅 티켓팅 해보려고 했는데 일곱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세고 했는데도 지금 대기가 엄청 많다. 또 티켓 오픈 몇 시간 전에 용병을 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한 자리면 돼요. 알석이요. 용병비 뭐 얼마요 하고 이렇게 올렸습니다. 가격 보니까 뭐 치킨 한 두 마리 가격이에요. 근데 뭐 용병을 구해도 용병도 못하는 상황인데요. 뭐 엄청 치열합니다. 지금 이렇게 일반인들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확실한 건 실제로 성공하신 분이 있고 이렇게 인증을 좀 했다는 겁니다. 영웅님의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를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이제 어떤 분이 글을 적었어요. 아니 우리 할머니가 임영웅한테 재산 다 상속할 거라고 하셨어. 말이 돼? 우리 집 난리 났다 라면서 좀 웃픈 사연을 공개를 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 어느 날 할머니가 티비에서 임영웅 보더니 노래 몇 번 듣고 갑자기 푹 빠지시더니 상속을 해주신다고 하시네. 어떻게 어떻게 글을 적었어요. 그랬더니 오픈 사연이구나. 할머니가 진심으로 좋아하나 보다. 그냥 말로만 그러시는 거겠지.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 이제 그만큼 임영웅을 많이 좋아한다는 의미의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티켓 예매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정말 임영웅이면 또 엄청난 인기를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성공하신 분 있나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